자, 그 다음에 최재해감사위원장 유병호 비리 밝혀지고 처벌받을까 사퇴할까? 이거 문의 주셨는데 예전에 좀 읽질 않았나요? 아, 너무 오래돼서 제가 기억이 안 나요. 기억이. 자, 최재해감사위원장 이 사람 처벌받을까? 사퇴할까? 자, 이 사람 어떻게 될까요? 최재해 감사위원장은 이 사람 나가라고 하는 움직임이 꽤 큰가 보네요. 그만둬라. 이 사람 임기가 언제까지인가요? 임기? 아직 많이 남았나요? 네, 이 사람도요. 아, 이 사람의 처벌에 있어서는요. 지금 7, 8, 9, 10, 11. 이 사람도 연말쯤 되시면은, 연말쯤 되면, 네, 법적으로 문제가 생길 것 같고, 지금의 상황에서도 이 사람이 버티기가 힘들어요. 나가라 나가라가 너무 많네요. 버티기가 힘든 상황, 가부간의 결정을 해야 되는 그런 모습으로 있어 보이는데, 단 어떤 규정이라든지 이런 거가 이 사람이 안 나가도 되는 분위기의 부분은, 안 나가도 되는 이랄까? 이게 강제로 쫓아낼 수는 없는 그런 부분이 있나 봐요. 근데 예, 이제 힘들어져요. 버티기 힘들어집니다. 예, 운명의 수레바퀴가 나왔는데, 이 자신의 이 사람의 운의 흐름에 있어서 이미 과거에도요, 문제점이 너무 많아요. 과거에도. 예, 심판이 나와서 이 사람에 대한 어떤 잘못된 부분이라든지 이런 게 자꾸 폭로되고, 그리고 내부에서도 이 사람에 대해서 어떤 문제점 이런 것들이 자꾸 나오는 그런 상황인데, 이거 이제 거의 운이 다 했어요. 한마디로. 운이 다 했어요. 예, 빵진숙처럼 이제 운이 다 했어요. 계속 기울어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진짜 뭔가 물리적으로 무슨 일이 있겠다 싶은 거는 11월, 12월 정도, 연말 정도 해서 나오네요. 연말 정도 해서. 그래서 거기에서부터 뭐가 생기겠죠? 이 사람도 어떤 처벌을 받는다든지, 처벌받을 일은 생길 것 같아요. 처벌받을 일. 그리고 이 사람의 비리는 밝혀질 거라고 보는데, 유병호에 대한 비리가 밝혀질까? 유병호에 대한 비리가 밝혀질까? 예, 밝혀져요. 이거 밝혀져요. 밝혀집니다. 네, 힘카드에 7번 컵카드, 그리고 네, 10번 소드입니다. 이거 어떻게 막아지지 않을 거예요. 다 지금 여태까지는 자기가 어떤 컨트롤을 할 수 있었다라고 한다면, 지금 사람들이 아 이렇대 저렇대, 여기가 이런저런 비리가 어떻대 저떻대 이런 게 엄청 있잖아요. 근데 그게 지금 다 본인한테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되는 거예요. 이 10번 소드는요, 현실로 일어나는 거예요. 지금 걱정하고 고민하고 힘들어하고 이런 사안들 저런 사안들이 다 실제로 나타나는 거. 그래서 좀 숨기기가 어려워질 거라고 봅니다. 처벌받을 것 같고 사퇴를 할까는 좀 모르겠어요. 쫓겨나는 쪽 아닐까 싶기는 한데. 이 사람 자진사퇴할까? 자진사퇴할까? 가능성이 없지는 않은데 저는 사퇴하는 쪽은 아닐 것 같아 보입니다. 지금 보면은요, 스타카드에 5번 컵의 달카드거든요. 굉장히 불안하고 힘든 게 있어요. 그죠? 그리고 아, 나 이미 글른 것 같아 하면서도 버팁니다. Lovers. 좀 또 끼리끼리라서 그 안에 완전 왕따고 외톨이고 막 이래야 되는데 또 그 안에서 또 이 사람하고 친한 사람도 있을 거고 좀 악으로 버티는 느낌이 있습니다. 이진숙도 절대로 나는 그만두지 않는다 있잖아요. 하루라도 월급 더 받겠다. 하루라도. 뭐 그런 느낌입니다. 이 사람도. 그래서 사퇴는 고민은 하지만 실제로 사퇴해서 내려놓기는 쉽지 않은 모습이고요. 고민은 많이 해요. 고민은.
이거는 본인이 결단 내리는 게 좋아요. 사실. 그 자리에 계속 있는 것보다 빨리 결단 내려서 자기 갈 곳으로 그냥 가서 이 조사받으러 가고 하는 동안에 몇 달이라도 좀 본인의 시간을 갖고 편하게 있다가 <laughs> 조사받으러 가는 게 좋겠다. 이렇게 보여지는 모습입니다.